물도 뿌리고 밥도 주고 장안도 하고 말 몸도 풀고.
아, 동굴 탐험 재밌겠다.
승마장 근처에 동굴이 있는데 물이 들어있어서 승마장까지 끌어들여 보려고 해요. 오늘은 그 밑작업을 해놓으려고요.
괜찮아요. 애 안 깊구만.
안 깊은 게 아니라 한 번씩 발이 푹 빠진다고.
<laughs> 저 뱀 아니에요, 뱀?
어디 어디?
농담.
그만 살고 싶어?
<laughs> 아니, 아니요.
아무래도 둘이서는 쉽지 않을 작업이라 전문가를 나중에 모시기로 했습니다.
아, 튀튀.
배달 갑니다.
빙수요? 그냥 막걸리 하나 드시면 안 돼요?
겨울같이 겨울같이 눈꽃 빙수.
언제 우리 뭐 먹으러 가?
백반.
백반? 어, 예, 어, 예. 안녕하세요.
간식도 먹고 강아지 광복이와 휴식 시간을.
와.
계속 하다 보니 기승자의 다리 길이를 파악해서 한 번에 등자를 마칠 수 있게 되었어요. 완벽 마무리.
이렇게 해서 저의 오늘 일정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여덟 시네요, 여덟 시. 그러면은 한 열세 시간 정도 승마장에 있었네요. 어우. 저는 내일도 승마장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올게요. 그럼 안녕.